비밀의 여자 55화에서는 세린은 정혜에게 소희를 잃어버렸던 당시에 소희의 납치범 경숙이에 대해서 얘기를 들으려고 집으로 달려왔는데요. 거실에서 하늘이가 잃어버렸을 당시에 썼던 모자를 가지고 있었고 하늘이는 모자가 자기 것이라고 세린이한테 얘기를 했어요. 세린은 하늘이의 붉은 반점을 확인했고 보는 순간 놀라고 말았어요. 56화에서는 세린은 딸을 가까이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해 잠들어 있는 하늘이의 곁에서 미안하다는 말을 남겼어요. 세린은 태양에게 더 이상 마음을 숨길 수가 없어서 고백을 할 것 같은데요. 그 고백은 이제껏 말할 수 없었던 자신이 정겨울의 영혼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고백이었어요. 애라는 태양과 세린의 동선을 쫓으며 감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태양에게 고백하는 세린의 모습을 볼 것 같습니다. 오세린이 정겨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충격적인 전개가 이어질 듯 하네요. 오세연과 정현태를 죽였던 증거들을 찾기도 전에 애라에게 영혼이 바뀐 사실이 들통났으니 세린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때입니다. 세린은 아직 자신이 겨울이라는 사실이 들통이 나면 안 되는데요. 애라가 가짜 기억상실이었다는 것을 남만중에게 증거 영상을 보여주고 애라는 유진과의 약혼이 없었던 일이 되어 버릴 듯합니다. 애라의 나쁜 짓들이 모두가 들통이 나고 감옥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어요.